사랑하는 경북도민 여러분, 존경하는 배한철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철우 도지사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문화환경위원회 소속 국민의힘 비례대표 의원 정경민입니다. 먼저 경주와 포항 지역을 할퀴고 간 태풍 힌남노로 인해 상처를 입은 많은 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태풍 피해 복구와 도민의 안전에 전력을 다해주신 공직자 여러분과 군장병 여러 시민단체 자원봉사자 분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오늘 경상북도의 미래 발전과 도민의 염원이 담긴 대형 국책 사업들의 조속한 추진을 위해 도의회와 집행부가 함께하는 공동협의체 구성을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경상북도가 추진하고자 하는 대형 국책사업들은 국가와 경상북도 발전에 있어 너무도 중대한 사업이므로 더욱더 속도를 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현재 도의회가 구성하고 있는 특별위원회와는 별개로 도의회와 집행부가 함께하는 가칭 경북 국책사업 공동추진협의체를 구성하여 힘을 모으자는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출범과 함께 지역균형 발전을 위한 경상북도 7대 공약 15대 정책 과제가 확정 발표되었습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 조기 건설, 광역교통망 확충, 신한울 3, 4호기 건설 재개, 백신 바이오 산업 육성, 웰니스 산업 추진, 낙동강 문화관광 르네상스 등 7대 공약이 반영되어 경상북도의 미래 먹거리 마련을 위한 청사진이 그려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100일 기자회견에서 이념에 기반한 탈원전 정책을 폐기했고 원전 산업을 국가 핵심 사업으로 키워야 하며 바이오 산업의 기반을 튼튼하게 할 것이라고 밝히는 등 공약사항에 대한 빠른 추진을 시사했습니다. 이제 정책 추진의 방향키를 다잡아야 할 때이며 지금이 바로 윤석열 정부의 국정기조에 부응하고 경상북도에서 추진하는 대형 국책사업을 시기적으로 앞당길 수 있는 적기라고 생각합니다. 최근까지도 경상북도에서는 4차 산업 거버넌스 구축, 통합신공항 등 모든 대형 국책사업 추진에 지역과 학계, 연구원 등으로만 협의체를 구성하였으며 이미 이전에도 같은 형태의 구성을 지향해 온 바 의회와 힘을 함께 모으는 데는 한계가 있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경상북도 의회는 경북도민의 대표기관으로서 여러 통로로 중앙정부 또는 중앙정치권과 소통할 수 있는 인적 네트워크가 가장 활발한 기관입니다. 나라 발전과 경북 발전이라는 대명제 하에서 집행부 따로 의회 따로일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집행부와 의회가 한 차원 높은 협력의 길을 열어나가야 할 것입니다. 지난 8월 17일 지사님께서는 동해안권 도민보고회에서 감이 떨어지도록 기다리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경상북도가 대형 사업들을 중앙정부에 밀어 올리려 애쓸 것이 아니라 중앙정부가 경북의 국책사업을 이끌어 가도록 하기 위한 대책을 세우자는 것입니다. 국책사업 추진에 있어 의회와 함께하는 공동협의체 구성은 경상북도가 최초가 될 것이며, 또 의회와 함께하는 것은 270만 도민과 함께하는 것이고 중앙정부에는 커다란 압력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이철우 지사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경북의 힘으로 새로운 대한민국이란 민선 8기 슬로건처럼 이제 윤석열 정부 임기 내 해당 공약들이 차질 없이 실현될 수 있도록 진정한 원팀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윤석열 대통령이 지원을 약속한 바 있는 신라왕경 핵심 유적 복원 정비 사업도 현재 특별법이 제정되어 사업이 진행 중에 있지만 예산 확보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또한 전담 조직을 두어 별도의 사업 예산 코드 부여와 국비 보조율 상향을 위해 경북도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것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조차 대형 국책 사업을 진취적으로 밀어붙이지 못한다면 도청과 도의회는 공론화 능력 부재를 인정하게 되는 것이며 도민으로부터 무능하다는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도민들의 여망에 부응하는 대형 국책 사업들을 내실 있게 추진하기 위한 가칭 대형 국책사업 공동추진협의체의 조속한 구성을 다시 한번 제안하면서 본의원의 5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